안녕하세요, 꽁블입니다. 오늘은 꽁블의 지구촌 집밥에서 오늘 해볼 요리는 시나몬 슈거를 뿌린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 거예요. 시나몬 슈거를 뿌린 프렌치 토스트는 집에 먹다 남은 딱딱한 식빵이나 아니면 바게트, 치아바타 이런 걸로 응용하실 수 있는데요. 하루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. 일단 레시피는 간단하지만 시간이 조금 걸리는 케이스니까 그냥 준비한 다음에 냉장고에 잠자기 전에 준비해 놓고 아침에 구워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쉬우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이제 영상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준비한 재료를 잘 섞어 주시고요. 휘퍼로 잘 섞어 주시면 돼요. 설탕이 뭉치지 않도록 이렇게 계란 우유물을 잘 만들어 주시고요. 미리 썰어둔 1cm는 너무 얇고요. 한 2cm 두께로 썰어둔 마른 딱딱한 빵, 먹기 좀 힘든 빵을 이렇게 충분히 적셔 주셔야 돼요. 앞뒤로 꼭꼭 눌러서 이렇게 약간 눌렀다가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쉽죠. 이렇게 이제 남은 빵을 오늘은 분량이 6쪽만 그냥 했는데요. 이거 이렇게 된 거 신경 안 쓰셔도 상관없는데 오늘은 이렇게 되면 원래는 안 돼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설탕과 노른자를 바로 섞어서 그렇게 된 거거든요. 그러지 마시고 노른자를 먼저 풀어주는 것도 좋은데 우유와 생크림을 섞은 다음에 설탕을 잘 섞어주시고 마지막에 노른자를 섞어주시면 이런 현상이 없어요. 그래서 예쁜 계란물이 되니까 참고해 주세요. 저는 오늘 약간 실수한 건데 그래도 다시 찍을 순 없으니까 그냥 하겠습니다. 저희가 먹을 거니까.
이렇게 하룻밤 정도 혹은 최소 6시간 정도를 해 놓으셔야 돼요. 생지에다가, 생지라고 할게요. 그 계란, 우유 계란물이요. 거기다가 이렇게 충분히 잘 적셔서 위아래 한 번씩 바꿔주셔야 돼요. 한 몇 시간에 한 번씩 해서 하룻밤 이렇게 딱딱한 빵을 여기다가 담가 놓으시면 돼요. 이게 되게 중요해요. 그리고 먹다가 남은 딱딱한 빵 쓰시면 되니까 이렇게 준비하셔서 이제 구워 볼게요. 버터를 두르실게요. 버터가 충분히 잘 녹으면 위에다 올릴 거예요. 너무 센 불에다 하면 버터가 타겠죠. 버터가 다 녹으면 미리 하룻밤 정도 계란 우유물에 쟁여 놨던 걸 두께 한 2cm 정도로 제가 한 것 같아요. 물론 자로 재보진 않았어요. 그 정도 두께는 되어야 구웠을 때 빵이 으깨지지 않아요. 찢어지거나 하지 않아요. 이제 색이 노릇하게 났을 거예요. 이런 집게로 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뒤집개로 부탁드려요. 저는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계속 체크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양면을 다 노릇하게 구울 거예요. 센 불에다 하시면 안 돼요. 겉에만 막 타고 안에는 잘 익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. 반드시 중약불에다 하셔야 돼요. 이제 조심해서 뒤집을게요. 찢어질까봐 저는 이제 이걸로 사용할게요. 색이 예쁘게 났죠? 이게 끝인 줄 알았죠? 아니에요. 슈가파우더. 정보에 보시면 확인하시면 돼요. 슈가파우더를 이렇게 촉촉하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뿌려 놓고요. 찢어지지 않게 잘 돌리세요. 캐러멜화 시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면도 미리 돌리기 전에 이걸 이렇게 캐러멜화 하는 거를 오븐에다 넣고 하셔도 돼요. 오븐에다 넣으실 때는 200도 정도 오븐에다가 한 6의 캐러멜화가 완전히 타기 직전까지 이렇게 구우시면 돼요. 위에가 노릇, 이 설탕 알갱이가 녹을 때까지. 이제 천천히 이거보다 약간 더 캐러멜화 시켜도 돼요. 둘 중에 한 면만 사진 찍는데 예쁘게 나오면 되니까 일단 캐러멜화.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. 이 아이를 접시에다 담아내고 저는 오늘 메이플 시럽이랑 같이 곁들여서 낼 거예요. 메이플 시럽은 이렇게 크게 코스트코 같은 데서 살 수도 있지만 좀 작은 병을 사셔서 개봉하시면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돼요. 얘는 시럽이라서 상할 수 있어요. 꿀이랑은 틀려요. 그래서 이걸 꼭 곁들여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죽은 빵 살리기, 그건 발뮤다나 아니면 좀 스메그 이런 값비싼 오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. 이런 작은 팁이나 이런 간단한 레시피들로 충분히 할 수 있고요. 프라이팬 하나로도 충분히 살릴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이런 소중한 팁을 같이 공유해 드렸으니까 제 유튜브 채널도 많이 홍보, 그 다음에 공유 부탁드릴게요. 구독하기야 필수죠. 좋아요는 양심껏. 그리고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하고 쉬운 것들로 많이 찾아뵈려고 노력하는데요. 오늘 사진에는 원하는 색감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맛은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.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화면빨에 속지 마시고요. 저희도 화면을 예쁘게 찍는 건 아니잖아요. 저 실물이 더 낫다라는 소리를 주로 들으니까 화면빨에 속지 말고 일단 레시피에 충실한 꽁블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